40번 가겠습니다. 자, a가 2보다 크대요. 자, 우리가 조건이 주어졌을 때 조건을 조금 잘 봐야 될 겁니다. 자, limit x가 어디로 가고 있고 1로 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얘를 풀으라 했는데, 자, 1을 보니까 여기 집어넣으니까 1 집어넣으니까 뭐가 돼요? 1 집어넣으니까 0이 되고, 여기다가 1 집어넣었을 때 절대값 돼 있는데 x가 a가 2보다 크잖아. 얘는 마이너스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에 절대 x 마이너스 a 붙을 거고, 왜냐하면 a가 2보다 커요. 얘가 2보다 큰데 얘는 1로 가고 있잖아. 그럼 1에서 2보다 큰 걸 빼니까 여기 안쪽은 마이너스가 되겠지. 그지? 여기는 음수, 예, 안쪽은 음수가 될 거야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풀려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1을 집어넣게 되면 0분의 0꼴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0분의 0꼴은 어떻게 한다? 그래프 풀고 가우스 절대값을 풀고 그 다음에 약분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적용을 하겠지. 자, 그래서 얘를 한번 더 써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, 자, 밑에는 x-1 그대로고, 자, 위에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1로 갈 때에 여기 절대값 안쪽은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달고 x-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니까, 자, 얘를 풀게 되면 밑으로 풀까요? 자, limit x가 1로 갈 때에 x-1에 마이너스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A가 중간에 없어지고 위아래는 약분이 됩니다. 그죠? 자, 위에는 마이너스 뽑아내면 x 마이너스 1 되고 밑에도 x 마이너스 1이니까 약분이 돼서 답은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1이 된다. 그래서 4번이 되겠죠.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그죠?